아, 이거 넘치겠는데 이거? 아씨.
우리 여기
야, 기름이 너무 많아가지고 씨. 와, 나오질 않네. 나오질 않아.
이거라도 이해하기 좀 하고.
야, 움직임이 없네. 미치겠네.
근데 역시 이
아, 음, 전혀 움직임이 없어요.
야, 정신 다 이야.
형님, 장화 갔다가 제가 변기에다 물 퍼야 되겠는데요?
야, 씨발, 석션기 가져와 또.
예.
그 김이 다 안 보이지?
네.
이게 저 배관하고 연결이 안 되는 것 같다.
물은 다 빠졌는데 한 번 더 그래도
줄기가 엄청 안 좋아요.
와서
물량이 많으니까.
한 번 더 해드리는 게. 으, 이렇게 물의 양이 많으니까 이게 올라오네요.
올려봐, 더 올려봐, 더 올려봐, 더 올려봐.
네, 올릴게요. 예.
우리 물량을 이 배관이 역구배니까 문제가 있어. 알아서 잘해야 되는데 지금 배관이 엄청 복잡하게 지금 배관을 해놨던 거야 지금 시공을.
예. 그래서 아까 보니까 내시경도 안 들어갔잖아요. 조금 오래된 구축이라서 조금 구배가 이백오십입니다.
몇 배야? 이백오십이라고?
네.
이백오십 아닌데 저는.
이게 이백오십이잖아요.
토사가 엄청납니다. 토사가. 다 토사네. 와.
또 바뀌겠는데요?